안녕하세요. 좋은집 이화TV 인사드립니다. 스마트 부동산에서 안내하는 광릉숲 전원주택은 수도권 내에서 전원주택 선호도가 높은 지역으로 도심 속 자연과 함께 할 수 있으며 광릉숲 주변으로 유네스코 선정 세계문화유산인 국립수목원과 천년고찰 봉선사로 이어지는 청정지역 둘레길 산책을 즐기실 수 있으며 주변이 매우 아름다워서 사계절 많은 분들께서 찾는 고모리호수 둘레길도 가까이 있는 곳입니다. 이번 소개해드리는 전원주택은 의정부 및 서울 북부권과 인접한 곳으로 포천시 소흘읍 무림리에 소재하였습니다. 생활편의시설로는 코스트코, 홈플러스, 대형마트 및 성모병원과 을지병원 등 대형 종합병원도 15분 거리에 위치하여 생활에 편리함을 더합니다. 신축 전원주택이 모여있는 곳이며 주택의 입구에 약 9평 크기의 차량 2대까지 넉넉하게 주차할 수 있는 자동도어 벙커 주차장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교통환경은 포천 구리간 고속도로 서울 IC 약 10분 거리이기에 서울 잠실까지는 40분대, 서울 수락산역까지는 20분대의 거리로 교통의 편리성과 접근성이 매우 우수한 곳입니다. 대지의 면적은 430제곱미터, 약 130평으로 많은 분들께서 선호하시는 크기의 정원이며 관리하시기에 매우 편리하실 겁니다. 건물의 연면적은 161.46제곱미터, 약 49평이며 1층은 약 27.5평으로 침실 하나, 욕실 하나, 넓은 주방 공간과 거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특히 본 무림리 전원주택은 태양광 시스템도 설치되어 있기에 전기료 또한 걱정 없이 겨울엔 따뜻하고 여름에는 시원하게 전원생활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2층은 침실 2개, 욕실 하나로 구성되어 있으며 넓은 테라스 공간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2층 침실에서도 광릉숲의 멋진 풍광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지친 몸과 마음을 힐링하시기 좋은 장소입니다. 본 전원주택의 매매 가격은 5억 3천만 원으로 가격이 인하되었습니다. 지리적이나 주택의 현 컨디션을 보면 저렴하면서도 우수한 품질의 주택을 구입할 수 있는 기회임을 강조드립니다. 좋은집 이화TV는 전원주택 전문 부동산입니다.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며 직접 발로 뛰고 영상을 편집하여 고객님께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여성 공인중개사로서의 섬세함과 꼼꼼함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성실하고 완벽하게 중개해드립니다. 본물건에 대한 자세한 세부사항은 전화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